1981년 6월 10일. 몸에 더러운 때를 씻어내듯이 마음의 때도 씻어내야 한다. 그 씻어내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고통이라는 생각이 들었다. 후회도 일종의 고통이다. 뼈저린 후회는 더 큰 고통이지만 그 고통에 마음은 더 깨끗이 씻긴다. 양심의 가책, 수치, 모욕에 대한 분노, 배신에 대한 가슴 아픔. 정말 고통의 종류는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고 다양하다. 게다가 신체적인 고통까지 합치면 걱정 안 하는 날이 죽는 날이라는 말도 있지만 걱정, 고민, 고통은 살아있는 인간의 속성이고 살아있다는 증거일지도 모른다. 걱정이 없을 때 평화시의 위기를 걱정하는 것은 현명한 사람의 행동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 뜻은 고통이라는 매체를 거치지 않고도 스스로 마음을 닫고 있음을 의미한다. 인간은 강한 듯 하면서도 얼마나 나약한가, 얼마나 허점이 많은가. 걱정 없다고 생각될 때 이 허점들은 침략당한다. 일생 한시도 긴장을 늦추지 않고 사는 태도가 중요하다.